이거 시킬게. 아, 깜짝이야!
오, 깜짝이야.
키노 밥 먹을래?
네.
형구야, 왜 들고 인사해?
네, 이거 유니버스한테.
유니버스 안홍.
아홍.
코드 쳐봐. 우리 작곡하게 하자. 어때?
아, 근데 이 작곡은 진지한 작곡 아니야, 우리는.
유토가 이거
당연하죠. 저 진지하게 할 생각이 없는데.
우리는 그 약간 그런 패러디 작곡 좋아해.
오케이. 저부터 해볼게요. When I was 18, 핫식스를 처음 마셨지.
에이!
When I was 19, 핫식스에 흠뻑 빠졌지.
에이! 에이!
<laughs> When I was 20, 핫식스를 마시며 데뷔를 했지. I am now 23, 킹이 되기 위해 웃어.
사실은 형구는 핫식스를 먹은 적이 없었어.
Yeah. 난 사실 에너지 드링크 따위 마시지 않아. Oh yeah.
사실은 형구는 핫식스를 먹으면 이빨이 썩었어.
Oh yeah. 그래서 내 양쪽 마지막에는 썩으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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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썩으니. Oh yeah. 썩으니 황 썩으니 썩으니.
치카 너무 싫어.
야, 우영 표정 봐.
아, 저 다시 할게요, 형.
아, 썩은니 한 다음에 suddenly로 해가지고 넘어갔어야지.
Suddenly, 갑자기,
Suddenly, suddenly.
그래. 그렇게 했었어야지.
suddenly.
아.
내가 자랑해 sudden attack, sudden attack, sudden attack.
그래. 썩은니하고 suddenly 간 다음에,
Oh.
아, 다른 거, 다른 거.
어?
오케이, 다른 거.
하지만 우리는 음악에 서툰이라고 하고 마무리 했었어야지.
하지만 우리 음악에 서투니, 서투니. 아, 쳐줘야지.
아, 여기.
바로.
서툰이들 한 다음에 딱 마무리 해줘.
서투니들, 서투니. 아, 끝냈어야지.
아, 끝났어, 끝났어, 끝났어.
그 다음에 내 사촌이 하면서 이렇게 계속.
아. 재미없어.
너무
라임 배틀 하자, 라임 배틀.
오케이.
그냥 방까지야, 방까지야.
야, 라임 배틀 하자.
라임 배틀 하자.
야, 후이, just do it. Yo, 너가 지금 입은 티에 써있는 just do it.
오케이.
넌 그냥 그것뿐인 그냥 사람임.
오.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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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넌 그거뿐임. 그냥 고인물임.
오, 유토.
오.
넌 나한테 고개 숙임.
오,
완전 내 라임 죽임.
하지만 너네, No!
예!
예!
하지만 너네 나에게 덤비는 건 무리.
Flex.
오,
오,
그냥 돼지구이.
오! 왜 갑자기 돼지구이야?
몰라, 몰라, 몰라.
아무거나 끼워 맞추기 굳이?
원래 하는 건.
오.
먹고 싶다 돼지구이.
하지만 형구가 좋아하는 건 구찌.
에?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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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laughs> 아니다, 샤넬이었지.
아무거나 하는 거지?
샤넬 좋아. 샤넬이었지, 형구.
아.
물 없냐?
Yo, 키노!
예.
오케이, 키노.
Oh, yes, come on.
너의 사운드 클라우드!
Oh, yeah, my SoundCloud.
네, 야.
지금 계속 그렇게 작업하면 너 사운드 클라.
뭔 소리야?
사운드 clean 한다고요.
아.
내 SoundCloud 이렇게 하다 보면 나 진짜 써 크라운.
와.
예.
나는 좋아하지 크라운 사운드.
예. 예.
오!
근데 내 오늘 색깔 brown.
잘한다. 예. 어.
톰 브라운, no, 크리스 브라운.
어.
형구는 좀 부러운 놈. 아, 미안. <laughs>
아, 나 정역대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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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제가 좀
야.
저 가야 돼.
아, 어디가?
그냥 어디가?
알았어, 아니, 3분만 있다, 3분.
I have to go to work.
여러분, 안녕.
저 갈게요, 여러분.
진짜가?
나도 가야지.
오케이.
옆방에.
오케이.
보고 싶으면 제 방으로 오세요.
알았어, 너 방으로 가자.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왜?
갈게요.
바이바이.
수고해.
찍어줄게.
Hey, 키노!
이렇게 웃기냐.
Hey, 키노!
오케이.
뭐라카노! <laughs> 왜 날 놀래, 키노? Hey, 키노!
야, 헤드폰 좀.
왜 나를 놀래, 키노?
네, 나한테 그냥 헤드폰 주면 돼.
아, 잠깐만, 잠깐만. 여원이 형이다.
키노는 나의 끼를 이길 수 없지.
예, 예.
요. 키노는 크라운 산도 좋아하지만 나는 yeah.
야, 여원아!
예.
너무 재미없어, 너무 재미없어.
여원아! 아, 여원아!
야, 헤드폰 달라고, 헤드폰.
여원아! 준비하고 다시 전화해.
This is competition.
준비하고 다시 전화해.
나 없어, 없어.
Yeah, this is competition. Yeah,
Hey, 여원! Hey, 여원!
yes.
Hey, 여원. Hey, let's go, 여원.
Hey, 여원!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예, 예, 예.
Yes.
너 가봐야 될 것 같아, 병원.
예, 예.
Oh.
너 랩 눈물 겨워.
어허.
아하! 미안하다, 여원아. <laughs> 형도 잘 못해.
그거 나한테 가라고 한 거 병원 하지만 넌 나한테 너무 쉬워.
와.
내가 쉬워?
나는 시원한 거 좋아하지. 바로 나의 그 주방에 있는 미원.
나는 참 쉬워. I'm so easy. But 언제나 난 너의 위지.
예. 아,
오!
Yeah.
하지만 나는 요!
야, 야, 웃어, 웃어. 야.
예. <laughs> 나 뭐 말하는 거야?
빰빰.
또 나왔어? 여원이 형이야.
Hey, hey. 웃어, 웃어. 여원이랑 한판 해.
여원!
요, come on, 웃어.
넌 그냥 볼 때 눈물 겨워.
Oh, yeah.
<laughs> 얘래.
설거지를 하라 할 때마다 난 너무 힘겨워.
어.
너는 설거지 안 하지?
네요?
그 내가 맨날 집에 빰빰빰 빰빰빰.
<laughs> 얘는 뭐 할 말 없어, 전화도.
형, 바이바이.
오케이, 바이바이.
바이바이.
유니버스 사랑해요.
야, 유니버스 사랑한대요. 오케이, 바이바이.
안녕. 안녕.
아, 너무 웃기다.
Hey, hey!
<laughs> 왜 인형을 가지고.
아, 이제 그만해.
네.
아, 이제 그만해, 랩 배틀.
이제 그만해.
오케이, 오케이.
머리 아파.
머리 아프다.
자, 이제. <laughs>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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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사해, 이제.
우선 이제 인사해주세요.
안녕. 다 잘 자요.
야.
그대들이 나의 선물. 예.
유니버스 안녕.
잘 자요. <laughs> 이번 잘 자.
안녕.
안녕.